본 방송은 광고, 후원, 협찬 없이 제 사비로 제작한 영상이며 주관적인 입맛 차이가 있을 수 있다는 점 미리 말씀드리겠습니다. 맛있는 짬뽕이 있는 곳이라면 어디든지 달려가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무한긍정TV 씨피 대장입니다. 오늘 제가 찾아온 곳은 차돌짬뽕이 정말 정말 맛있는 경상북도 고령 인생반점입니다. 차돌짬뽕을 주문하자마자 큼직한 그릇에 단무지와 춘장, 양파가 준비되고 주방에서 기분 좋은 웍소리가 들려옵니다. 주문하고 정확하게 십오 분 만에 기분 좋은 향을 내뿜으며 깊이가 꽤 깊은 큼직한 크기의 그릇에 뜨거운 온도를 품고 등장한 차돌짬뽕, 비주얼 아주 훌륭합니다. 차돌짬뽕 만원, 차돌박이, 홍합, 오징어, 양파, 대파, 부추, 고추, 양배추, 당근 등으로 구성된 차돌짬뽕, 독특하게 산초가루가 뿌려져 있습니다. 조심스럽게 국물 한 숟가락으로 맛을 확인해봅니다. 이야, 간간한 국물인데 과하게 기름지지 않고 자극적이지 않습니다. 홍합의 시원함도 산초의 향그러움도 적당한 분량과 감칠맛도 품고 있는 깊은 국물이 참 매력적입니다. 이번에는 짬뽕 내용물 아래에 면을 조심스레 들어올려봅니다. 쏨하고 통통한 면발이 굉장히 부드러운데 쫀득쫀득 식감이 참 좋습니다. 풍미 좋은 국물을 잘 품고 있으며 차돌박이와 함께 씹어먹는 맛이 참 좋습니다. 푸짐하게 들어있는 신선한 차돌박이의 양도 굉장히 많고 고소함이 정말 좋았습니다. 씨알이 굵은 선도 좋은 찰랑찰랑거리는 홍합도 넉넉히 들어있고 큼직히 썰린 양파와 양배추의 아삭함도 참 좋았습니다. 심지어 평소 좋아하지 않은 대왕 오징어의 부드러운 식감마저도 참 좋았습니다. 경상북도 고령에서 만난 차돌짬뽕 제 점수는요.
와탕카!
짬뽕의 뜨거운 온도도 좋았고 산초가루가 뿌려져 있는 개성 있는 짬뽕 향도 좋았고 과하게 기름지지 않은 분량과 감칠맛 좋은 깊은 국물도 좋았고 쫀득쫀득 부드러운 오동통한 면발도 좋았고 푸짐하게 올라간 고소한 차돌박이가 정말 좋았던 경상북도 고령 인생반점 차돌짬뽕 이야기였습니다. 고령에 오시면 꼭 한번 방문하셔서 제가 느꼈던 강렬했던 감동 한번 느껴보시는 거 아주 강력히 강력히 추천하겠습니다. 무한긍정티비에서는 여러분들에게 제보를 받습니다. 맛있는 짬뽕 맛집 제게 꼭 알려주시면 제가 달려가서 여러분들께 안내해드리는 영상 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고맙습니다. 어깨 조심하세요.